안녕하세요. 부반입니다. 고덕신도시 A3블럭의 신혼희망타운 공공분양 소식이 있어 내용을 함께 공유합니다. A3 신의타 모집 공고문을 토대로 내용과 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급 위치는 A3블록으로 9개 동으로 되어 있고 496세대 중 330세대를 분양하며 전용면적 55제곱미터, 약 23.5평, 24평 정도의 크기이고 나머지 136세대는 행복주택 임대 물량으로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고덕국제신도시는 구역별로 특별계획이 지정되어 개발되는데 이번 A3 신의타는 서정리역과 그에 따른 상권, 업무시설에 영향을 받을 것이고 인근에 있는 특별계획구역 4의 복합레저 유통단지의 개발에 따른 영향이 있을 것 같습니다. 구체적인 개발 방향은 발표되고 있지 않지만 각 특별구역 개발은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시작 단계인 중심 상업지구에 비즈니스 컴플렉스 타운이 있고 2단계 개발지역에 R&D 테크노밸리, 특별계획구역 5가 있습니다. 그리고 3단계 개발지역에 에듀타운과 국제교류단지가 특별계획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구역별 개발이 계획적으로 잘 이루어진다면 고덕신도시에 큰 시너지 효과를 일으킬 것으로 보입니다. A3블럭 지위에 A2블럭, A1블럭, A62블럭은 현재 공사가 진행 중이며 임대아파트입니다. 그리고 A4블럭과 A5블럭은 현재 구역만 정해져 있고 기반시설 공사도 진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체육시설 계획부지가 현재 매그넘 탄약고인데 이전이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아 공사가 지연되고 있다고 합니다. A3 신의타에서 서정리역과의 거리상으로는 대략 500m이지만 실제로 현장에 가보면 도보로도 이용이 가능하며 가깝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역 앞에 BRT 정류장이 있어 고덕신도시의 전 지역을 편하게 이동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고덕신도시 내 비슷한 공공분양이 있었던 A39의 분위기를 같이 짚어보면 A39가 가격적인 면과 자격요건으로 미분양 무순위 처리가 되었습니다. 현재는 모두 분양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분양 가격은 3억 700만 원으로 현재 보면 싸 보이지만 7월 당시만 해도 공공분양인데 가격적인 메리트가 없어 보이고 자격 조건이 까다로워 7월 청약 결과 317세대가 미분양되었습니다. 그 후로 2단계 분양을 높은 경쟁률로 마무리한 후 11월 10일에 부적격 물량 포함 508세대를 무순위로 모집하여 2275건이 접수되는 높은 경쟁률이 나온 A39 사례가 있습니다. 불과 몇 개월 전입니다. A3 역시 100% 청약이 될지 미분양이 될지는 현재는 모르겠지만 현재의 분위기는 부적격이 나오지 않는 이상 미분양은 안 낼 거라고 보여지고 자격 요건이 되시는 분들은 청약을 넣으시는 걸 추천합니다. 신청 일정은 1월 12일 10시부터 13일 17시까지 LH 청약센터에서 신청하고 신청 기간 중에는 야간에도 청약이 가능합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1월 29일입니다. A3의 분양 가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55A 기준층 기준 3억 2,980만원으로 A39에 비해 2,300만원이 상승해서 지금 보면 분양가가 또 비싸 보이지만 분양이 다 되면 싸 보이는 신기함이 펼쳐질 것입니다. 납부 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55A 분양가 3억 2,980만원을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2021년 1월 29일 당첨자가 발표되고 4월 29일 30일에 계약을 할 때 계약금으로 분양가의 10% 3,298만원을 냅니다. 이후 1, 2차 중도금은 금융기관을 통해서 중도금 대출을 받으면 됩니다. 이후 잔금일은 입주 예정일인 2023년 9월인데요. 이때 기존 중도금 대출을 갚고 나머지 70%는 신이타 전용 주택담보대출 장기대출 상품으로 대출을 받으면 됩니다. 다만 대출을 많이 받을수록 차익도 많이 공유해야 하니 조건을 고민하셔야 합니다. 이 부분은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공급 규모를 보면 A3블럭 496세대 중 신혼희망타운 공공분양으로 전용면적 55제곱미터 24평 330세대를 공급합니다. 금회 공급 공공분양은 55A가 281세대, 55B가 49세대로 공급되고 나머지 166세대는 장기임대로 공급됩니다. 입주 예정일은 23년 9월입니다. 공급 물량 배정 기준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공급 비율이 평택 30%, 경기도 20%, 전국 50%로 전국 청약이 가능합니다. 공고일 기준 평택 거주자는 1년 이상 거주자이고 경기도는 6개월 이상 거주자, 그 외에는 전국으로 청약하시면 됩니다.
신혼희망타운 입주자 선정 시 물량 배분 절차 안내에 1단계 우선 공급은 저소득자에게 우선 공급한다는 내용입니다. A3블럭은 전매 제한 3년, 재당첨 제한 10년, 전입 의무가 있고 거주 의무는 없습니다. 전국 청약이 가능합니다. 신청 자격에는 크게 4가지가 있습니다. 혼인 기간이 7년 이내 또는 6세 이하의 자녀를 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합니다. 여기서 청약은 세대주나 세대원 아무나 할 수 있지만 세대당 1인만 청약이 가능합니다. 입주자 저축에 가입하여 6개월이 경과되고 6회 이상 납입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의 전원의 월 평균 소득이 120% 이하여야 하고 배우자 소득이 있을 경우에는 130% 이하여야 합니다. 월 평균 소득액은 어느 기준에 맞춰야 하냐면 국민건강보험 사이트에서 로그인하면 개인 민원, 보험료 조회 메뉴를 보면 직장 보험료 조회를 하면 2020년 월 평균 보수 월액이 나오는데 2020년 12월 평균 보수 월액을 기준으로 하시면 됩니다. 배우자가 소득이 있다면 남편과 부인의 보수 월액을 합하면 됩니다. 사업소득인 분들은 국세청 기준이니 국세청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조건이 총자산 보유 기준 이하여야 합니다. 부동산, 금융자산, 자동차 합계가 3억 300만원 이하여야 합니다. A3블럭 청약자는 무주택 신혼부부이니 대부분 가능하지만 만약 건물이나 토지, 상가가 있으신 분들은 상담을 통해서 자산 기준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입주자 선정 방법에서 1단계 우선 공급은 가점을 하여 선정하는데 가구소득 70% 이하는 3점, 해당 시도 연속거주 2년 이상 3점, 여기서 해당 시도는 경기도를 말하며 경기도 이외 지역은 가점이 없습니다. 청약저축 납입 횟수가 24회 이상이면 3점으로 9점 만점에 다득점자를 선정하고 동일 점수면 추첨으로 선정합니다. 2단계 선정 방식도 가점으로 미성년 자녀가 3명 이상이면 3점, 무주택 기간 3년 이상이면 3점, 해당 시도 연속 거주 2년 이상이면 3점, 역시 여기서도 경기도 거주자에 한해 가점이 되고 경기도 이외 지역은 가점이 없습니다. 청약저축 납입 횟수 24회 이상이면 3점으로 12점 만점으로 다득점 순으로 선정하고 점수가 동일하면 추첨으로 선정합니다. 다음으로 보이는 게 신혼희망타운의 수익공유형 모기지 대출에 관한 의무사항입니다.
모기지가 뭐냐 하면 분양가가 3억 300만원 이상인 세대에 전용 주택담보 장기 대출 상품을 의무 가입해야 합니다. 그리고 모기지를 적게 받고 주담대를 받고 싶으시겠지만 모기지 이외에 대출은 불가합니다. 내용을 보면 1.3% 고정금리로 최장 30년간 집값의 70%까지 지원하고 주택 매도 및 대출금 상환 시 시세차익의 최대 50%를 기금과 정산하되 정산 시점에 장기대출자 및 유자녀 가구에 혜택을 부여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수익 공유 정산표를 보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대출이 70%까지 가능하다고 했으니 70%를 받고 자녀가 없는 상태로 2년 시점에 매도를 하면 50% 수익 공유가 되고 자녀가 1명이면 40%, 자녀가 2명이면 30%를 공유해야 합니다. 대출을 많이 받을수록 차익도 많이 공유해야 하니 조건을 고민하셔야 합니다. 주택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면 자금 여력이 있다면 대출을 최대한 줄여서 70에서 30 내에서 조정하시면 됩니다. 모기지 대출 이자가 1.3%대고 주담대 금리가 2, 3%대니 이자와 시세 차익 등을 함께 고려하셔야 합니다. 계약금으로 현금 3천만원 가량이 있다면 일단 입주금 마련하는 데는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55A는 4베이 구조로 알파룸이긴 하지만 방 3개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그림을 보면 숫자로 표기되어 있는 부분들은 유료 옵션 선택사항이니 미선택 시 기본만 제공되는 부분입니다. 옵션 부분은 잘 체크하셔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55P는 2베이 타워형으로 역시 알파룸으로 방 3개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옵션 부분은 동일합니다. 이상으로 A3블록 신혼희망타운 청약에 관해 알아봤습니다. 청약 준비를 잘 하셔서 내 집 마련 청약 당첨을 기원합니다. 부반이었습니다.